Surprise. 아,
네.
저희가
인사들도 준비를 했군요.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네. 우리만 선물을 준비한 줄 알았는데
깜짝 놀랐어요. 아, 이런 거 준비하지 마요.
무대 위 너희를 기다렸어. 그래, 우리를 기다리셨다네요.
센스.
진짜 이 광경을 또 다시 이렇게 보게 된다는 것 자체가 진짜 너무 저희한테는 감격스러운 순간입니다. 진심으로.
아, 그렇습니다.
무대 위 너희를 기다렸어.
너희들을
아, 위너.
네.
아, 센스 봐, 이뻐 죽겠네.
역시 또 누구 팬들은 달라.
감사합니다. 원래 팬분들이 가수를 닮아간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이 센스가.
우리 너희들이랑 우리랑 다 이뻐서 죽겠다.
<laughs> 네.
너무 울컥하네요.
저희가 네. 아, 사실 여러분들한테 여태까지 좀 무대 위나 뭐 방송하면서 활동도 사실 방송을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뭔가 표현할 수 있는 방송을 많이 출연하지 못했다 보니까 하고 싶었던 말들을 또 그리고 직접 드리기는 약간 조금 오글거릴 수도 있고 약간 좀 멋쩍어서 그렇게 글로 썼어요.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었던 말들을 이렇게 글로 써봤고요. 아, 뭐 이제 더 많이 여러분들 앞에서 위너다운 <laughs> 모습들 보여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계속 저희와 함께 옆에서 이렇게 예쁘게 저희의 하늘, 저희의 우주처럼 계셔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laughs> 사실 공연이 거의 막바지에 다다랐거든요. 벌써 공연이 막바지에 다 달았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Exit 투어 굉장히 열심히 준비하면서 그리고 단독 콘서트, 그리고 한국에서 하는 첫 단독 콘서트다 보니까 굉장히 하고 싶은 말들도 많고 좀 의미가 깊은 콘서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도 우리들한테도. 그래서 한 사람씩 이번 콘서트 그리고 오늘 공연하면서 준비하면서 느낀 점들 소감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승훈이 형부터 한번 말해볼까요?
저부터요.
네, 항상 오른쪽, 아, 이번 좀 뭐 바꿔서 진우 형부터 갈까요?
진우 형 왜 울어?
진우 형 지금 울고 있어요.
형, 나머지 공연 많아요.
우리 큰형이 이렇게 마음이 여리다.
나머지 공연이 남아있어요. 울지 마요.
아니,
진우 형 괜찮겠어?
먼저 해주세요. 네.
저부터 얘기할게요. 저희가 공백 기간이 좀 있었잖아요. 그 공백 기간이 끝나고 나서 처음 이제 센치해라 Exit 앨범이 나왔을 때 이렇게 기자분들 이렇게 인터뷰를 제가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인터뷰할 때마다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이 위너분들 공백 기간 때 무엇을 가장 많이 하면서 지내셨나요? 라는 질문을 뭐 기자분들뿐만 아니라 뭐 어느 잡지든 뭐 어느 TV 매체든 저희가 항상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 중에 하나인데, 그 질문을 들으면 사실 뭐 그렇게 대단한 대답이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는 공백 기간 동안 정말 뭐 저를 그 공백 기간을 버틸 수 있게 해줬던 건 뭔가 제 꿈이나 목표나 어마어마한 뭐 그런 야망이라든가 혹은 남들의 뭐 따뜻한 위로라든가 힘내라는 격려라든가 이런 말 한마디가 아니라 그냥 단지 여러분 때문에 그 공백 기간을 저희가 끝이 보이지 않는 그 공백 기간을 견딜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저는 그래요. 굉장히 제가 선택한 길을 이게 내 길이 맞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많이 해보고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었는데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서서 노래를 하게 되니까 그간 1년 반 동안 공백 때 제가 했던 고민이 무엇이었는지 그게 다 부질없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지금 이 순간을 위해서 저희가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고 앞으로 여러분들과 이렇게 가까이 만날 수 있는 날을 위해서 저희가 앞으로도 남은 기간 동안 더욱더 열심히 음악을 할 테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관심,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너서클 여러분들.
자, 민호 씨도 해주시죠. 한마디.
네. 저희가 뭔가 준비를 했었는데 여러분이 이거를 준비를 해주셔서 너무 놀랐어요. 아무튼 정말 또 이번 공백기 동안 그리고 앨범을 준비를 하면서 또 개개인별로 활동도 하고 저도 활동을 했는데 사실 혼자서 하는 것보다 저희 5명이서 빨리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었던 마음이 되게 컸어요.
근데 이렇게 오늘 다 만나게 돼서 너무 기쁘네요. 너무 너무 감동적입니다. 제가 오늘 자기 전에 쓸 일기장에 한 3페이지는 넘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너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정말 보고 싶었습니다. 네. 아, 지금 이렇게 해주시면 안 돼요. 저희 앞으로 또 노래 신나는 거 불러야 되는데. 네, 아무튼 오늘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다음 분 해주시죠.
네. 네, 저도 역시 뭐 공백기 동안 정말 많은 생각을 했고 정말 많은 감정들을 느꼈어요. 근데 일단 그 긴 공백기 동안 가장 많이 느꼈던 감정 중 하나가 외로움이라는 감정이었었어요. 네. 뭔가 항상 이렇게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고 스포트라이트를 받던 시기가 끝나고 저희가 이제 그냥 집에서 그냥 이런저런 시간을 보내게 됐을 때 문득 무서워지더라고요. 아, 우리가 또 그런 기회가 우리한테 올까? 지금 이런 기회가. 그러면서 저는 굉장히 외롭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곡 작업을 하면서 가사에 이렇게 내 마음을 쓰면서도 Baby Baby라는 곡이나 센체라는 곡이나 정말 그 뭔가 간절하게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가사를 썼는데 정말 그 응어리졌던 마음이 오늘 여기 지금 이곳에서 정말 싹 씻어져 내려간 것 같아요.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 진짜 실망시키지 않도록 가사 한 글자 한 글자 그리고 저희 음악 정말 진정성 있고 진실되게 그리고 진지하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앞서 애들이 말했던 것처럼 그 공백기라는 게 정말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집에 있다가 그 WWIC 그 DVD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보는데 슬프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그 팬분들 앞에서 노래하고 춤추고 싶다 그런 생각만 계속 하다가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하고 춤추니까 너무 좋네요.
감사드리고 마지막 공연까지 끝까지 재밌게 놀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무리해주세요, 리더님.
제가 리더다 보니까 항상 이렇게 <laughs> 마지막에 얘기하게 돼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사실 저희가 꽤 길다면 신인으로서는 더더욱 긴 시간을 여러분들 앞에서 모습을 많이 못 보여드리고, 물론 계속 뭐 개인 활동도 하고 뭐 곡 작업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저희는 사실 바쁘긴 했어요. 네, 계속 왜냐하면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음악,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 되니까 연습실에 나가서 다시 연습생이 된 것처럼 연습도 하고 계속 배우고, 그리고 뭐 공연도 가끔 있으면 하고. 근데 저희가 뭐 곡을 저희가 만들고 저희가 만든 곡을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고 음원 사이트에 저희 곡이 올라가고 우리 이름이 올라가고 다 좋은데 그 한 가지는 안 채워지더라고요, 계속. 무대라는 게 되게 목말랐어요. 우리 음악을 사랑해주시는 분들 앞에서 그들의 얼굴을 보고 직접 만나서 우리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다는 그 부분만큼은 아무리 저는 뭐 곡을 만들고 어떻게 이렇게 뭐예요 취미 생활도 만들어 보려고 했고요. 그리고 계속 제가 연기도 이제 잠깐 잠깐 했었고 뭐 여러 가지 우리 친구들도 연기도 하고 리노 쇼미더머니도 하고 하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려고 했었지만 그 한 가지만은 안 채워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 여러분들한테 공연을 하면서 콘서트를 하게 돼서 여러분들한테 만나게 되면 이 말만큼은 꼭 해드리고 싶다라는 게 생겼었어요. 저희 이쪽부터 순서대로 김진우, 남태현, 강승윤, 송민호, 이승훈 이 5명은 여러분들이 없으면 그냥 여러분들 덕분에 여러분들이 없으면 사실 그냥 한 사람의 이 많은 사람 중에 그냥 인파 속에 섞여서 있는 그냥 한 명일지도 몰라요. 다섯 명일지도 모르고. 근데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한테 위너라는 울타리와 집을 만들어주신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는 지금 이 자리 앞에서 여러분들에게 저희 목소리로 노래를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유, 다음 그 멘트 되게 막 이렇게 밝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울어서 어떡할까?
네. 아이고. 아니.
어쩔까?
그리고 저희 양현석 <laughs> 회장님, 양현석 대표님 우리 오셨거든요. 보고 계신데.
이거 야유 같은데요, 이거?
아니요.
앞에 이런
이거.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얘기를 하고 회장님을 찾으면 어떻게 되니?
야, 이 바보야!
그러니까 아이고.
아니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얘기를 하라니까 지금. 저희가 이렇게 과거에 아픔들이 많은 친구들입니다.
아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서요. 사실 우리가 위너가 될 수 있게 된 시작을 열어주신 것도 어쨌든 회장님이시니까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그 전에 저희를 이렇게 낳아주신 저희 부모님들 다 와 계십니다.
그렇죠. 아, 부모님도 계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네.
제가 엄마한테 사랑한다는 말 잘 안 하는데 사랑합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저희 그 준비 기간 동안 뭐 함께 해주신 저희 수많은 스태프분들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유, 자 이제 올려야 돼요.
자, 슬슬 이제 다시 올려야 돼요. 이거 큰일 났어요, 지금.
올려야 돼요. 아, 근데 여러분들 오늘 혹시 기사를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네. 저희도
저희가 그래서 사실 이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뭔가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뭐 나팔바지도 하고 뭐 저희가 메들리도 좀 준비를 해보고 여러 가지를 준비를 했지만 아, 뭔가 성에 안 차는 거예요. 뭔가 성에 안 차.
참 되게 욕심 많네. 성에 되게 안 차나 보네.
예.
<laughs> 성에 안 차는 게 되게 많네.
아니, 성이 얼마나 큰 거예요?
아.
아,
아, 얼마나 크길래
<laughs>
이봐요.
그렇게 안 차요?
이봐요.
네.
네, 말씀해 주시죠, 계속.
그렇죠.
네.
그런 장난 치지 마요.
네. 지금 진지하단 말이야.
예. 예. 지금 진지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왜 그럽니까?
아니, 진지하게 그만합시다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뭔가를 좀 드리고자 막 생각을 해보다가 역시나 가장 좋은 건 여러분들한테 우리 노래를 들려드리는 게 가장 좋은 선물 아닙니까?
네네네네네. 네네. 그럼.
그래서 사실 좀 저희가 진짜 이번 오늘 아침에 저희 리허설 하면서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애들이랑 얘기를 했어요. <laughs> 이게 좀 부족하다. 그리고 사실 저희들 노래 중에 그렇게 신나고 빠른 곡이 많이 없지 않습니까?
아니 그래서 공연을 하는데 지금 막바지에 이 setlist를 보니까
철없어 한 곡밖에 없어요.
없어요.
센 노래가.
그 Smile Again 있고 맞아. Smile Again이랑 철없어밖에 없는 거야.
고업.
그래서 그건 앞에 했잖아요.
Just Another Boy도 있어.
아 그쵸. 있긴 있는데 그래도 좀 더 좀 끌어올려야 되는데 그러다가 사실 저희가 다음 나올 Exit X 앨범의 타이틀곡이 좀 빠르고 신나는 곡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거를 여기서 먼저 여러분들한테만 들려드리면 어떨까.
오키도키. 이 노래가 참 함께 즐기기 좋은 노래.
그래서 아 맞아요. 이거는 정말 여러분들 목소리로 채워주셔야 되는 노래입니다. 그래서 랄라라는 노래인데요.
잠깐만.
아 네.
가르쳐드리기 전에 저희 일단 의상부터 한번.
아니요.
아니에요?
가르쳐드리고 갈아입을까요?
드리고 갈아입을까요? 아, 그래요?
자, 사실 저희가 이 옷으로 빠른 걸 부르기엔 좀 그러니까. 근데 저희가 그래서 회장님한테 문자를 드렸습니다. 저희가 빠른 곡도 너무 없기도 하고 팬분들께 좀 선물을 드리고 싶은데 이 곡을 좀 먼저 여기서 공개를 해도 될까요? 하니까 저희 회장님께서 너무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그래 해라.
그래.
하더라 해라.
그래서 저희가
한 명만
해라.
이렇게 <laughs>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들려드리게 되는데 일단 후렴구가 있습니다.
하세요, 성대모사를.
여러분들이 그걸 같이 불러주시면 되는데요. 저희가 지금부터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멜로디가
Sing it loud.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Sing for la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One more time.
Sing it loud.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자, 요 멜로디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희가 여러분들 같이 불러요, 혹은 다 같이 불러요, 아니면 everybody singing 뭐 이런 제스처를 해주실 때 그때 여러분들이 함께 불러주시면 정말 여러분들 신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테스트 한 번 더. 다시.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 잘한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잘하고요.
아우.
이제 근데 지금부터 약 완전 마지막 곡까지 저희가 좀 신나는 노래로 쭉 달릴 계획이라.
근데 이거 랄라 이거 설명해 드려야 되는 게 랄라라는 곡이 저희가 이게 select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안무가 죄송하게도 없습니다.
아, 맞아요. 예.
하지만 안무가 없어도 저희가 아주 즐길 수 있는 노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라 불러주시면 저희가 아주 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예. 저희가 이렇게 안무나 이런 게 좀 정해지지 않은 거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 아니 안무를 여기서 프리스타일로 짜죠 그냥.
아, 그럴까요?
승훈이 형 생각나는 대로 쳐주세요.
승훈이 형.
네, 그냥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 저 무릎에 꽂지 마십시다. 나 무릎이 아파가지고.
아, 라를 리을을 표현한 겁니다.
아, 야.
역시 저 센스.
라라라라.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이제부터 저희가 좀 달려야 되니까 사실 이렇게 하늘하늘하고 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옷을 좀 갈아입어야 돼요. 저 옷 좀 들여보내주세요.
옷 갈아입읍시다.
저희 스타일리스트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에 따라 겉옷만 갈아입을 것인지 바지까지 갈아입을 것인지 속옷까지 갈아입을 것인지가 결정이 됩니다.
전 심지어 셔츠 하나 아무것도 안 입었어요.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 데시벨 측정 기계가 지금 왼쪽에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왼쪽 전광판을 보시면요, 승윤이가 나오고 있네요.
뭐? 아, 요거 이런 거구나.
저는 무슨 옷이죠?
아이, 뭘 새삼스럽게.
아, 왜 그래? 자신 없어?
저는 겉옷만 입겠습니다.
방송으로 많이 보셨잖아.
아, 아유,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아, 또 이런 묘미가 있네요.
아유.
아이, 자, 아이.
<laughs> 걔 들어가. 야, 나와. 노래 불러야지. 뭐 옷을 갖다 줘, 빨리 나와.
자신이 없대.
자신이 없대. 아, 민호가 좀.
송민호!
그래, 야, 이렇게 함성을 들었는데, 야, 한번 보여줘야지.
빨리 나와.
아, 갈아입고 나왔어. 아, 센스 없어. 아, 센스 없어. 자, 일단, 야, 우리 고생하신 스타일리스트 분들께 좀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아니 제가 지난번에 저기 일본에 활동을 갔다가 수영장을 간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튜브를 반납을 못 해가지고
예. 아, 여기 튜브 끼고 오셨어요?
네, 아직 끼고 있거든요. 근데 반납을 하면 반납해야 돼요.
아, 튜브 자, 그럼 저희 옷도 갈아입었고 여러분들이 준비되셨다면 이제 저희의 신곡 랄라부터 먼저 시작하도록 할 텐데 준비됐어요?
You ready?
자, 마지막 절 한 번만 더 불러볼게요.
셋, 넷. 랄라, 라라. 나도 까먹었다. 랄라라.
랄라.
멜로디 안 맞춰도 돼요. 그냥 랄라만 하면 돼요.
열심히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자, 랄라 들려드리겠습니다. Let's go!